나의 이 순간이 인류 과학 발전의 미래이기를.
사업가는 언제나 생각한다. 다음 사업은 무엇으로 할까? 경쟁자는 지금 어디까지 와 있지? 이 질문에 답을 하는 시스템 서비스가 있다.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고병렬 박사팀이 개발한 기술기회 경쟁정보 분석 솔루션이다.
TOD와 COMPAS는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scientometrics와 기술 경영 그리고 semantic 이론을 접목시켜서 그 연구자들이나 기업들이 자신의 처해 있는 경쟁 상황을 지능적으로 분석하고 자신에게 기회가 되는 제품이나 또는 기술들을 손쉽게 찾아갈 수 있게 해주는 지능형 웹 솔루션입니다.
먼저 TOD는 기업의 신사업 발굴에 필요한 신제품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시스템이다. 이 시스템을 활용하면 기업이 보유 기술을 최대한 활용하여 개발할 수 있는 유망한 신제품의 정보를 손쉽게 획득할 수 있다. TOD에는 세 가지 서비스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용자가 보유 중인 제품 및 기술과 관련 있는 기회 제품을 추천하는 보유 제품 기반 기회 제품 탐색이다. 보유 제품과 기회 제품을 탐색하고 이를 포트폴리오로 분석해 매력도를 평가해준다. 두 번째는 기업 간 제품별 경쟁 현황 비교를 분석하여 기회 제품을 추천하는 경쟁 기업 벤치마킹이다. 관심 기업 탐색, 보유 제품 현황, 그리고 경쟁 기업의 네트워크까지 검색해 1대1 기업 비교가 가능하다. 세 번째는 제품의 기능 및 기술을 탐색하여 적용 가능한 분야 및 기회 제품을 추천하는 제품 기술관계 분석 서비스다.
TOD는 기업이나 연구소에 계신 연구개발 기획자들을 위해 만든 것입니다. TOD는 기술지능 방법론을 활용하여 제품 포트폴리오를 확정하거나 보유하고 계신 기술을 바탕으로 새로운 제품을 찾는 과정 좀 더 쉽고 빠르게 지원해주는 시스템을 구현해 본 것입니다.
기술기획 탐색 시스템 TOD는 제품 관계 동향을 파악하고 기업의 포트폴리오 분석에 유용한 정보를 찾을 수 있다. 다음은 경쟁정보 분석 서비스인 COMPAS. 논문과 특허 등 대규모 정보 자원에서 글로벌 경쟁 기술의 활동 상황을 감지하고 분석해 R&D 의사결정을 지원할 수 있는 서비스다. 즉, 특정 분야 특허 상황을 검색해 경쟁 정보를 분석한 다음 리포트 형태로 받아볼 수 있는 것이다.
COMPAS는 R&D 환경 변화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개발된 서비스입니다. 특허가 수천 건 이상 물려 있더라도 1분 만에 분석 결과 리포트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비전문가이시더라도 몇 분 만에 분석 결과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개발 목적입니다.
COMPAS에 들어가면 1991년 이후 미국 등록 특허를 검색하는 특허 검색, 특정 기술 분야에서 주요 경쟁자들의 특허 활동을 상세히 분석하는 핵심 경쟁자 프로파일, 보유하고 있거나 관심을 두고 있는 유사한 특허를 탐색하는 유사 특허 탐색, 한국과 교역이 발생한 모든 품목에 대한 수출입 정보를 분석하는 트레이드 스캔, 관심 기술이 새로운 기술이나 목표 기술에 도달하기 위한 경로를 제공하는 기술 경로 탐색 등 경쟁자와 무역과 관련된 10개 모델에 대해 서비스가 가능하다. 직관적 디자인과 간결한 메뉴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활용할 수 있고 R&D를 수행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들에 대해 다양한 분석 모델을 제공하며 검색 결과에 대한 기본 분석 기능을 탑재한 경쟁정보 분석 서비스 COMPAS.
네, COMPAS는 현재 상용화 버전인 1.0 버전이 개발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현재 기술 이전을 추진하고 있고요. TOD 같은 경우는 베타 테스트 버전이 개발이 완료되었고 연내에 상용화 1.0 버전을 개발 완료할 계획에 있습니다. TOD나 COMPAS를 활용을 하시면 기업이나 연구자들은 보다 객관적이고 보다 정확한 기술 동향이나 경쟁 정보 그리고 신사업에 대한 정보를 쉽게 받으실 수가 있을 것이고요. 이를 통해서 국가 R&D의 효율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R&D를 앞둔 기업의 경쟁 기술과 정보를 분석해주는 서비스. 이를 통해 누구나 빠르고 정확한 분석 데이터를 획득할 수 있을 것이다.